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대청도라는 섬에 왔습니다. 대, 대청도 알아요? 대청도. 대청도가 북한 근처에 있는 섬, 섬이거든요. 거기서 북한도 볼 수 있고 서울보다 평양이 가깝대요. 그 섬에 왔는데 오늘은 유이뿅, 한송이랑 같이 일박 이일로 여행 가겠습니다.
사장님 이건 넣으면 안 돼?
와, 귀엽네. 갸루 스타일이. 야, 갸루야.
야르. 야르가 뭔데?
<laughs>
근데 나는 성게를 처음 따봐.
어, 진짜?
응! 북한도 성게알을 다 일본에다가 수출했거든요.
네, 네,
운이라고 해가지고 그 일본이랑 북한이 그게 이제 수출이 막혀가지고
어.
아,
아직 안 하거든요. 그러고 보면 북한이 제일 불쌍해. 북한 사람들. 그 성게알도 그렇고 해삼도 그렇고 하나도 이 말짬에 끼워본 적이 없어. <laughs> 다 팔아먹어.
처음이네.
어, 내가 살게 음료수는.
내가 살게.
아니야, 내가 살게.
이야, 진짜 경치가 아름다워.
아, 나 이거 아이스. 나는 이거 맛있어. 어, 이거 완전 맛있어. 그래도 있어.
나 아이스 블랙 커피.
사장님 계산.
네.
요것도 요것도.
사장님 고마워. 와, 진짜로 바다가 예뻐.
소리 진짜 너무 좋다.
와,
어, 나도 이거 가져갔어.
너 왔어?
보자, 니 거 보자.
어느 정도까지 가세요?
그 앞에까지 가야 돼요.
와, 너무 좋잖아.
야바이야.
어, 뭐해?
아, 아빠! 스베르. 성이 어디에 있어, 성게?
성게알 진짜 많아.
어디 있어?
여기 밑에.
하나, 둘, 셋.
하는 거 맞아? 아, 내 하트 보는 거 아니야? 아니, 너 해삼이랑 성게 찾아야지. 너가 있는 곳에 없지. 그냥 잘 꼼꼼히 봐야 돼.
야, 유스뿅, 빨리 깊은 물에 들어와. <laughs> 나 진짜. 야, 세상에 키도 우리보다 두 배씩이나 큰 게 큰일 나겠다.
와, 너무 신선하다.
우와, 너무 신기해.
입장했니?
오! <laughs>
원래 집에서는 이렇게 스푼으로 떠먹는데 여기 스푼이 없으니까 이렇게 바위에 치면은 이렇게 알만 나와요.
예.
우와,
칠월 달하고 팔월 달에만 먹을 수 있어요.
대박.
와, 너무 맛있어.
오, 마, 냄새 없지? 냄새 있잖아, 여기는 원래.
먼저 뛰어야 돼.
이거, 아, 맞지?
진짜 빠르다.
좋은 운동.
생각보다 유스뿅 진짜 빠르네.
완전 잘 뛰어.
발랐어. 지금 육, 육십 퍼센트 정도.
빠르네.
아.
생각보다 체력이 있네. 근데 배 보여줘, 배.
아! 나도. <laughs>
송이 씨 주량이 어떻게 돼요?
소주 반병이에요.
아,
근데 먹으면은 개가 돼요.
아, 유스병도 그래.
진짜 유수봉이랑은 술을 안 먹는 걸로.
어, 진짜 먹지 마.
응.
응.
둘이는 그냥 따로따로 먹어야 돼.
최악이지.
유스, YUSUKE.
이렇게 유스케.
지금 너무 조용하잖아요.
예.
술만 먹으면 진짜 사람이 변해.
근데 그때 나 맥주 같이 먹었을 때 그렇게 안 변하던데? 어떻게 변해 너는?
응. 나도 솔직히 기억이 없어. 그렇게
야, 그게 무서운 거야. 나는 기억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
시끄럽게 되는 건가?
어, 뭔가 사람 귀찮게 하는.
예.
와, 여기는 약간 그건데?
해수욕장 같은. 어, 저게 북한이에요?
우와.
와.
오늘 회 먹는다고 하면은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어, 역시.
마치시마 집안 남자가?
집안 남자는 다 할 수 있어.
어, 역시.
저? 이거 봐봐, 이거.
우와, 다쳤어.
어, 다쳤어. <laughs> 아파. 너무 아파. <laughs>
아이고.
아, 저기요.
우와! 잠시만. 괜찮아?
어, 괜찮아.
예.
이만큼 잡았어요, 여러분. 야, 피 엄청 나와.
아니, 나는 괜찮은데 이렇게 돼, 진짜.
소독할까?
우리 바닷물로 소독하면 돼.
소독해.
소희가 유수병한테 방송 알려줘야 되겠다. 소희랑 유수병은 친한 거야? 안 친한 거야?
친해.
진짜? 어. 뭔가 안 친한 것처럼 보여. 아직 뭔가 지금 거리 있어.
아니, 아마 세 명 있으니까 그런 것 같아.
아, 딱 두명 두 명 만나면 지금 그런가?
응.
아니야, 이것도.
똑같아.
유수병!
우와! 아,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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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나봐, 이게.
우와! 너무 아프네. 아니, 너무 아픈데?
아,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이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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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빡큐냐?
아, 아, 아.
아.
이렇게. 네.
이는 되고.
까만색 거는, 까만색 거는 이제 걷어내야 돼요.
네.
야, 아, 제일 맛있는 거를 얘 다 떨궜어.
좀 씻어줘. 아, 너 할 수 있는 게 진짜 없구나.
아.
응.
그 밥 남았지?
그게? 응.
응.
많이 있어.
응. 유스병보다 많이 센스 있는.
전 김으로 사는 여자 성김입니다.
대박이다. 재밌어? 왜 일본에서 안 통하지?
응.
그치? 간장에서 먹을래?
좀 간장이요.
간장.
간장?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완성! 아, 사장님, 혹시 저, 청양고추 이라사이마세!
いらっしゃい ませ. いらっしゃいませ.
이라,
자,
가자, 빵. いらっしゃいま
하세!
이라시마세.
せ. 아, せーの.
이라시마세.
이라사이마세! <laughs> 어때요, 어머니? 맛있어요?
아,
김치 좋아요. 초장도 주세요, 초장.
일본 사람은 목소리 작잖아, 뭔가.
아닌데?
아, 진짜?
애나 보면 몰라요. 나 큰데?
근데 송이랑 같이 있으면 작아. 뭔가.
아니야, 그거는 송이가 겁나 커서 그래.
아, 진짜?
내가 큰 편이야. 어, 그치. 송이는 겁나 크지. 그 편집할 때 너무 힘들어요. 근데 송이가 왜 목소리 큰지 알아?
몰라.
이게 방송이니까, 방송에 많이 나온 사람이니까 방송 찍을 때 목소리 크게 해야 돼.
응.
그래서 이게 버릇이야, 그냥.
아,
원래 평상시에 이렇게 얘기 안 해요, 송이가. 방송 출신이라서.
프로네.
어, 진짜 버릇.
잘 먹겠습니다.
나.
음, 와, 성게 너무 생생입니다.
와.
그게 무슨 소리야?
우와, 맛있겠다.
생생해. 와, 너무 맛있어.
밥은 어때?
밥도 맛있어.
아, 맛있어?
음, 원래 초장 먹는 거야? 초장이야?
음, 맛있어.
맛있지? 음, 야, 야.
어, 맛있어.
무슨 일이야?
이렇게 덮어 먹으니까.
응, 너무 좋아.
진짜요?
응.
너무 좋아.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
음, 너무.
만약에 남자친구가 성희야 토요일에 일이 있어?
응.
이렇게 물어봤어.
어.
근데 나한테도 똑같이 성희야 토요일 일이 있어?
응. 어.
이렇게 하면 누구 선택해서 갔을 것 같아?
남자친구.
그래.
아니, 당연히 남자친구지.
근데 이름 그냥 도장 좀, 좀 모르지 않아? 야, 유수병한테 똑같이 물어볼게. 남자친, 아, 여자친구한테 연락이 왔어. 어느 쪽 선택할 거야?
순서에 따라. 만약에 여자친구가 먼저 약속 있으면 여자친구 우선하는 것 같아.
진짜 노잼이네?
음, 이 편은.
성희한테 연락이 오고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오면 당연히 남자친구지.
응.
아니, 너가 만약에 나라고 선택했으면 나도 너라고 얘기했어. 그때 끝났어.
아, 완전 찌질하네.
지질하지.
남자친구가 방송 하지 마 이렇게 하면 어떡해?
응.
안 하지.
안 하지.
거기는 이해해주는 사람이야, 다들.
남자친구 가지 말라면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어?
그런 사람 많던데? 생각, 생각보다.
그럼 하지 말아야지. 남자친구가 싫다잖아.
어, 근데 진짜 이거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나 옛날에
응.
응,
그, 그 진짜 남자친구 같은 남자친구 있었는데, 그 사람이 진짜 방송 싫어했어.
응.
그래서 나 방송 선택했어.
나,
방송 너무 좋아했어.
아, 진짜? 안 돼.
아니, 진짜예요. 내 생각 반성하면 어때?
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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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귀기 전에 그거 다 말, 말해서 안 되면 안 사귀고, 막 오케이 하면 사귈 수 있어.
어, 유스평 일본에서 인기 많나?
없어. 진짜 없어.
어, 근데 많아 보이는데? 왜, 왜 없어?
근데 이미지가 되게 일본 사람 같지 않고 한국 사람 같아.
아, 진짜요?
어,
이제 나 새로운 비자 받았으니까 여기서 장사할 수 있어.
에프 포?
아, 에프 투.
투?
응.
투 뭐 어떤 아, 거짓말, 에?
거주 비자.
대박이네.
오, 됐어.
쓰다, 그거.
고마워.
두 분은 한국에서 살았어요?
아, 저는 한국에서 알았지. 한국에서 알았어요.
어.
어,
제가 일 년, 일 년 전에 같이 했어요.
알아요? 그냥 진짜 아버지랑 싸웠어요. 한국에 오고 싶어서 너무 한국 좋아해서 지지를 너무 사랑해서 그냥 한국에 오고 싶었는데 아버지가 잔, 잔남?
응.
응.
우리 집에 토마토 농장 해요.
아,
토마토 농장 해야지 왜 한국에 가냐? 이렇게 해서 아니야, 나 한국에 갈 거야. 이렇게 해서 싸워서 뭐 나는 이제 한국에 간다 해서 한국에 왔어.
네.
그래서 빨간색만 보면 진짜 너무 싫대요.
근데 홍어랑 토마토 어느 쪽이 맛있을 수, 먹을 수 있, 있냐고 물어보면
물어보면 홍.
홍어인 것 같아. <laughs>
아, 연변도 갔어?
아니?
연변도라고 중간에 있거든?
응.
거기가 훨씬 보인대.
나 언젠가 중국 쪽에서 보고 싶어. 북한을.
아, 진짜?
어, 언젠가.
아, 맞아. 요즘에 사람들 많이 가지.
어.
어, 묶어 갈 수 있잖아. 갔다 와.
근데 송이가 나 뭔가 블랙리스트라고 했으니까
아니, 아니. 아마 유스표는 괜찮아.
했잖아.
아, 괜찮아, 괜찮아. 유스표는 괜찮아.
이변은 좀 위험해.
난 지금 위험한 것 같아. 어, 나는 너무 많이 연사에 같이 나왔잖아. 유스표는 아마 괜찮아.
응, 괜찮아.
응.
근데 가고 싶어, 진짜로. 고구려니까.
야, 갔다 와서 나한테 얘기해줘.
오케이.
어, 나도 가고 싶은데 조금 위험한 것 같아.
응.
난 가히 놀랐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
음.
음.
오.
기가 막히지?
와, 이거.
조미료 이런 걸 넣으면 안 돼.
저희는 그냥 반성하지 말고 식당 하면 어때?
<laughs>
유스병 생각은 누가 또 먼저 시집 갈 것 같아?
유이뿅. 남자친구 있으니까. 아.
근데 몇 살에, 몇 살까지 결혼하고 싶어?
어, 나 내일이라도. 유스편이 봤을 때 어느 쪽 여자가 같이 살면 잘 살 것 같아? 결혼해서 잘 살 것 같은 사람.
아, 결혼해서?
어.
와송이가 잘 될 것 같아.
성이랑 살면? 아, 진짜?
응.
나는 왜?
약간 작은 문화 차이가 약간 있잖아.
재밌을 것 같아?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잖아. 그거 약간 좀 걱정?
아, 걱정이니까 성이 말고 나랑, 나랑 잘 살 것
내가?
걱정 안 해도 돼. 난 다 맞출 수가 있어.
같다고?
네가 그럼.
아, 진짜?
성이랑 사귀면 아마 성이에 다 맞춰야 돼요, 남자친구가.
나 앞에서 밥 먹을 때도 이렇게 먹을 거야.
처음에 만났을 때 어땠어? 이렇게, 이렇게 했어?
깔끔하게 먹었었어.
아, 진짜로? 아, 그러면 이것만 물어봐도 되죠. 어느 쪽이 더 남자 더 많이 만난 것 같아?
유이가 더 많이 많았을 것 같아. 내가 더 많, 많았어.
송이가 많이 만나는 것 같아.
진짜.
일편은 약간 외국인이랑 약간 만나는 느낌? 어딘가에서 여행 가서 우연히 그런 거였어.
유스뿅, 너 진짜 사람 진짜 잘 본다.
유스뿅 이제 성, 성령 있으니까 아들한테 가봐.
음, 이제는 타겟이 악질이냐? 이야, 진짜.
와, 이런 거 남자친구랑 봐야 되는데? 키원 해봐, 키원.
보자. 유이 내년에 시집가게 해주세요. 저도 시집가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 여기 대청도에서 최, 최고 부자 되게 해주세요. 유스뿅 유튜브 대박나게 해주세요.
유스뿅 지금은 그 수입이 칠만 원이래. 한 달에.
한 달에?
응.
한 달에 칠만 원인데 한, 하루에 삼십만 원 쓰면 어떡하냐. <laughs> 유스뿅 빨리 소원
유스뿅도.
나?
유스뿅도 카메라를.
빌어. 세상에.
아니, 이거 본 적이 있어?
어, 있어 나는 알라딘.
있어.
아, 그러면 알라딘처럼 행동하면 돼. 너는 진이야.
응.